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주제, 바로 손발이 유독 차가운 사람에게 나타나는 건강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혹시 나도 그런데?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집중해 주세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손발이 차가운 증상, 흔히들 수족냉증이라고 하죠. 단순히 추위를 많이 타는 것과는 조금 다른데요. 추위를 느끼지 않을 온도에서도 손과 발이 꽁꽁 얼어붙는 듯한 느낌, 다들 아시죠? 체온보다 손발 온도가 십이 도 정도 낮은 게 일반적인 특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수족냉증 왜 생기는 걸까요? 그리고 어떤 건강 신호일까요? 첫 번째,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마치 수도관이 좁아지면 물이 잘 안 나오듯이 혈관이 수축하면 혈액이 손과 발까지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서 손발이 차가워질 수 있어요. 특히 추운 날씨에 혈관이 수축하기 쉬우니 보온에 신경 쓰는 게 중요하겠죠? 두 번째, 자율신경계 이상입니다. 우리 몸은 스트레스를 받거나 호르몬 변화가 생기면 자율신경계에 이상이 생길 수 있어요. 이 자율신경계가 혈액순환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 균형이 깨지면 손발이 차가워지는 수족냉증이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겠죠? 세 번째, 갑상선 기능 저하증입니다. 갑상선 호르몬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호르몬이 부족하면 신진대사가 저하되면서 체온이 낮아지고 자연스럽게 손발도 차가워질 수 있습니다. 혹시 피로감, 체중 증가, 변비 등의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 여성 호르몬 변화입니다. 여성분들은 특히 주목해주세요. 생리, 출산, 폐경 등으로 인한 여성 호르몬 변화가 자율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냉기를 더 심하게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여성분들 몸 따뜻하게 챙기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 탈수입니다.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체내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 점도가 높아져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결국 수족냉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루 이 일 정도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은 생명의 물, 잊지 마세요. 이 외에도 신경, 혈관계 질환, 흡연, 음주, 약물, 가족력, 마른 체형 등 다양한 요인이 수족냉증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다양한 원인이 있죠? 자, 그럼 수족냉증의 증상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흔한 증상은 손발이 차갑고 저린 느낌인데요. 심한 경우에는 통증, 가려움, 피부색 변화, 심지어 괴사까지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레이노 증후군이라고 해서 추위에 노출되면 손가락이나 발가락 색깔이 하얗게 변하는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수족냉증을 완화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꿀팁 대방출입니다. 첫 번째, 보온 유지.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따뜻한 옷차림은 기본입니다. 특히 발열 양말은 정말 필수템이죠. 손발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족욕 또는 반신욕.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거나 몸을 담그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서 손발이 따뜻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루 이십 분 정도 꾸준히 해주면 좋겠죠? 세 번째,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했죠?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자신만의 해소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미 생활을 하거나 친구들과 수다를 떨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네 번째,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 걷기, 조깅, 수영 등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꾸준히 운동하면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 탈수는 혈액순환을 방해한다고 말씀드렸죠? 하루 이 일 정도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 대신 따뜻한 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따뜻한 물로 세수나 설거지하기. 찬물보다는 따뜻한 물을 사용하는 것이 손발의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더욱 신경 써주세요. 일곱 번째, 카페인, 흡연, 차가운 음료, 찬물 피하기. 이러한 것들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 따뜻한 성질의 음식 섭취. 마늘, 유자, 계피, 생강차, 인삼차 등 따뜻한 성질의 음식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족냉증은 소화기 장애와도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소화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음식물로부터의 열량 공급이 줄어들어 몸이 말초신경을 수축시켜 손발이 차가워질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소화기가 손발을 주관한다고 보기도 합니다. 평소 소화가 잘 안되는 분들은 소화 기능 개선에 신경 쓰는 것이 좋겠죠? 저혈압 또한 손발 차가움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혈압이 낮으면 신체 곳곳에 혈액이 충분히 전달되지 않아 손발이 차가워질 수 있습니다. 평소 저혈압 증상이 있다면 규칙적인 식습관과 운동을 통해 혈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 호르몬이 분비되어 혈액이 인체 주요 기관으로 몰리면서 말초혈관의 혈액량이 줄어들어 손발이 차가워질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자신만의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외에도 당뇨병, 동맥경화증, 심혈관 질환 등도 손발 차가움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혈관을 좁게 만들어 손발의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손발 차가움과 함께 이러한 질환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요? 일상생활에 불편을 줄 정도로 증상이 심하거나 다른 질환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병원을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 혈관 질환 등이 의심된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 진료를 받아보세요. 진료과는 가정의학과, 내분비내과, 순환기내과, 신경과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손발이 차가운 사람에게 나타나는 건강 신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수족냉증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건강 이상 신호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